아, 유도순 목사입니다. 오늘은 어, 칼럼 한 편을 에, 올리려고 합니다. 제가 칼럼을 올리는 이유는 어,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보고 또 고민해보자 그런 뜻에서 어, 칼럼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 그는 왜 자살을 하고 또 미치게 되었는가? 우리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도요, 아, 자살하는 분들이 있죠. 오늘 이 칼럼은요, 실천신학적인 그런 입장으로 보아주시길 바랍니다. 아, 달리 말하면 하나님의 주권보다는 인간의 책임, 이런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세상과 교회를 섬기는 포럼, 윤원성 목사님이 대표로 있고 연구소장으로 정병철 목사님, 아마 여러분 많이 이름을 들었을 겁니다. 이분들이 세상과 교회를 섬기는 포럼, 그러니까 세상과 교회의 가교여 노릇, 다리를 놓아주는 말이죠. 그런 역할을 하는 연구기관이다. 그런데 이분들의 주제를요, 청년, 그들은 왜 교회를 떠나는가, 이런 주제로 지금 모이고 있습니다. 청년, 그들은 왜 교회를 떠나는가? 청년의 교회를 떠나는 이유를 묻기 위해서는요, 통계 자료가 필요하다. 그래서 발표를 맡은 그 함영주 교수, 총신대 기독교육학과 교수는 말이죠, 이들을 신앙위험군이다, 이렇게 명명을 했어요. 그래서 이분들을 설문조사를 했는데 전체 응답자 천십칠 명 중에서 말이죠, 교회를 옮길 의향이 있다고 응답한 사람이 삼백이십 명, 그리고 신앙을 포기할 의향이 있다 하는 사람이 팔십 명, 이미 교회를 떠났다. 그런 사람이 백이십 명으로 이렇게 나타났다라고 말합니다. 청년, 그들은 왜 교회를 떠나는가? 청년, 그들은 무엇을 갈등하고 고민을 하고 있는가? 이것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한편의 그림인데요. 이것이 반고흐, 아주 유명한 화가죠. 반고흐, 성경에 있는 정물이라는 그림입니다. 아, 이 반고흐는요, 화란 개혁교회 목사의 아들이라는 거, 이거 알고 계셨나요? 반고흐는 목사의 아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반고흐가 이 그림을 통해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가? 화가는 그림을 통해서 말하고 있죠. 이 성경책이 말이죠. 아버지의 성경책이라고 말, 말합니다. 아버지가 산책을 하다가 말이죠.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다고 그래요. 그 후에 아버지가 사용하던 성경책을 성경에 있는 정물, 내 펼쳐 있는 데가 반고흐가 그렇게 좋아했던 이사야 오십삼 장이라고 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우리는 양 같아서 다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도다. 이 이사야 오십삼 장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성경만 그린 게 아니라 옆에 이게 하나가 놓였어요. 이것이 에밀 졸라의 삶의 기쁨이라는 책입니다. 여기 삶의 기쁨 얼마나 많이 봤으면 이걸 또 반고흐가 이 책을 좋아했다고 그래요. 얼마나 많이 봤으면 너덜너덜해질 정도로 많이 봤네요.
이 반고흐는 이 그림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려고 하고 있는가? 여러분, 이사야 오십삼 장, 이 메시아 예언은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죠. 네, 여러분, 여기서 이상한 걸 또 발견하지 않습니까? 그건 뭐냐면 촛대가 있는데요. 불이 꺼져 있다는 겁니다. 불이 꺼져 있어요. 원래 여기 불이 켜져 있어야. 예? 이 성경을 읽으려면 불이 켜져 있어야 되지 않나요? 근데 왜 이렇게 예, 불이 꺼져 있을까요? 반고흐가 이걸, 아, 내가 그걸 잊었다, 미처 몰랐다, 그런 걸까요? 그런데 삶의 기쁨이라는 이를 옆에다 놓은 거는 성경은 이거에 비할 수 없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거죠. 근데 이 불이 꺼져 있는 걸 통해서 이걸 모르고 있다는 그런 뜻은 아닌가요? 이걸 말, 말하려고 하는 건 아닌가요?
프로그램이 진행되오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조금 더 어, 우리가 들어가면요, 이 성경의 주인공인 성경을 가지고 있던 아버지가 이 복음의 기쁜 소식, 이걸 모르고 있었다. 아버지는 복음을 몰라. 그걸 모르고 있어. 혹은 그런 뜻을 담고 있는 건 아닌가요? 아버지는 설교를 하지만 설, 그 아버지 설교에는 복음이 없어. 혹시 그런 걸 말하려고 불이 꺼져 있는 이런 게 나타내고 있는 건 아닌가요? 여러분 벌써 척 아셨을 거예요. 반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입니다. 반고흐의 아주 대표적인 작품이죠. 아, 여러분, 밤을 얘기하고 있어요. 밤. 근데 캄캄한 밤이 아니라 별이 빛나는 밤이에요. 우리가 영적으로 하면요, 이 세상은 지금 밤과 같은 거죠. 그래서 시온에 빛나는 아침, 아, 우리 주님의 재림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다. 그런데 밤에 별이 빛나는, 이거는 성도들을 가리키는 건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저 하늘의 별을 봐라. 내 자녀가 이와 같으리라. 별이 빛나는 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하신, 여기는 초생달이 또 빛나고 있네요. 그리고 그림이 얼마나 역동적입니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 있는 역동적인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다른 데는 불빛들이 보여요. 불빛들이. 근데 교회는 불이 꺼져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요 교회 문에 빨갛게 노랗게 했어야 될 거 아닌가요? 근데 캄캄해요. 교회는 불이 꺼져 있다는 거예요. 그는 목사의 아들로서 목회자가 되려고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시험에 합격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평신도 전도사, 평신도 전도사로 섬겼다고 그래요. 그 교회에서 말이죠, 숙소를 제공을 해줬대요. 그랬더니 이 반고흐가 그 숙소를 노숙자들에게 내준 거예요. 예. 아, 그래서 교회에서 전도사 파면을 당하고 쫓겨나고 그랬다고 그러죠. 반고흐는 우울증, 정신적인 우울증, 그러다 결국은 젊은 나이에 자살로 생을 마감하죠. 목사의 아들이에요. 목회자가 되려고 하고 실제 전도사 노릇도 했던 사람이 왜 자살로 이렇게 생을 마감하나요? 또 그가 남긴 이 그림을 통해서 그는 우리들에게 지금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이 그림이 무슨 그림인 것 같습니까? 니체 토르노의 말, 아주 유명한 말인데요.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니체 토르노의 말. 근데 여러분, 이 니체 하면 하나님은 죽었다, 그렇게 외친 그 말을 아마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 니체도요, 루터교 목사의 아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니체가 편지를 붙이려고요, 토르노 광장을 거쳐서 우체국으로 가려, 가려고 하다가 이 장면을 본 거예요. 그 광장에서 늙은 말이 마부에게 막 매를 맞고 있는 이 장면을 본 거예요. 니체가 어떻게 했을까요? 막 달려가서요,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말아요. 그리고 말을 끌어안고요, 막 울면서 때리지 말라고 그랬다 그러죠. 이현영 씨는 마지막 수업이라는 그 책에서요, 니체는 이 늙은 말, 마부에게 큰 매를 맞고 있는 늙은 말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어떻든 니체는 이 사건 이후에 미쳐버렸어요. 아, 왜 미쳤을까? 그에게는 어떤 고민, 어떤 갈등이 있었을까? 루터교 목사의 아들로서 교회에서 신앙적인 어머니도 아주 독실한 신앙가였다고 그래요. 반고흐는, 그리고 이 니체는, 그리고 오늘의 젊은이들은 왜 교회를 떠나고 있는 건가? 김재수 기, 기자의 인터스텔라, 그러니까 아, 이렇게 대담을 하는 겁니다. 서울대 종교학자 백철현 교수하고 대담한 건데요. 단테 신곡, 단테 신곡. 근데 지옥 앞마당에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지옥 문에도 들어가질 못하고요. 신음하는 저 사람들은 누굽니까? 지옥에도 못 들어가고요. 지옥 문 앞에서 뒤엉켜서 막 신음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단테 신곡에 저 사람들은 누굽니까? 기자가 묻습니다. 그 사람들은 살아있을 때 칭찬도 받지 않고 욕도 먹지 않고 산 미지근한 영혼들이라는 거죠. 아, 이 말이요. 미지근한 영혼들이라는 거죠. 어느 교회 어느 말씀이 생각납니까? 계시록 삼 장에 나오는 라오디게아 교회죠. 너희가 차라리 차든지 뜨겁든지 너희가 미지근하니까 내 입에서 토해내리라 그러시죠. 자신의 삶에서 아무런 행동도 취하지 않은 소심하고 비겁한 자들, 그들은 죽은 채로 삶을 낭비한 자들입니다. 단테는 이 비겁한 자들을 지옥에도 못 들어가는 최악의 인간으로 묘사를 하죠. 뜨뜻미지근한 자들이요. 기자는 또 묻습니다. 인간이 미지근해지고 비겁해지는 이유는 뭡니까? 왜 그리스도인들이 미지근해지는가? 왜 목사가 설교자가 미지근해지는가? 선교사가 왜 미지근해지는가? 그 이유가 뭡니까? 목숨을 바쳐서 할 만한 감동적인 인물을 못 찾아서죠. 이걸 만나지 못해서라는 겁니다. 목숨을 바쳐서 바칠 만한 이 감동적인 이걸 찾지 못하기 때문에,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비겁은 자신에 대한 상상력의 부재에서 와요. 그렇다면 죄는 무엇인가? 길을 잃다, 목적을 상실하다예요. 길을 잃고 목적을 상실하다. 죄는 목적을 상실했을 때 나오는 실수예요. 앎이란 내가 누구인지, 내 임무, 내 사명은 무엇인지 아는 것. 그리고 무식은 그걸 모르는 것입니다. 아, 이 말이 얼마나 우리들의 마음을 두드립니까? 목숨을 바쳐서 할 만한 감동적인 인물을 못 찾았기 때문이다.
예, 프로이트와 루이스라는 그런 책에도요. 이분이 하버드대 의대 교수인데 학생들에게 설문을 했다고 그래요. 여러분은 행복합니까? 그러니까 no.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버드대 의대 학생들이에요. 근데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행복하지 않는 그 이유가 뭐냐? 의미를 상실했다는 거죠. 컴퓨터로 많은 지식은 입력을 했지만 정작 자신의 누구인지, 잘 삶의 의미, 이걸 상실했다는 거죠. 같은 김재수 신 기자의 대담하는 겁니다. 역사학자 김기훈 교수와 대담하는 내용인데 그분은 역사적 예수 유일신 야훼라는 책을 써냈어요. 그분 중에 이런 말이 나와요. 자기 친구 목사님이 있다고 그래요. 근데 그 목사님이 너 그 책 내면 안 돼. 그 책 출판하면 안 돼. 막 막았다는 거예요. 근데 출판하고 났더니 절결해버리더라는 거예요. 자기하고 절교했다는 거예요. 그런 역사적 예수 유일신 야훼라는 책이 어떤 책이길래 자신을 모태신앙이라고 말합니다. 교회 나가지 않은 지 육, 칠 년이 됐다. 그 전까지는 십일조도 꼬박꼬박 바치고 열심히 다녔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아마 장로로 세우려고 그랬는지도 모르죠. 근데 직분도 사양을 하고 결국 교회를 떠났다는 거죠. 오늘의 청년 왜 교회를 떠나는가? 오늘의 이 지식인들이 왜 교회를 떠나는가? 그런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오늘의 상황에서 기적 얘기를 믿으라는 건 뭐 예수님의 처녀를 통해 태어났다, 뭐 물 위로 걸었다, 오병이어, 이런 걸 죄송한 얘기지만 설교하는 목사들 중에서도 몇 퍼센트나 그걸 곧이곧대로 믿을는지 그게 궁금하다. 뭐 직업적으로 그 자리에 있으니 성경에 있는 말씀을 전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고뇌가 있으리라고 생각한다.
물론 정통적인 신앙은 저 같은 사람의 신앙을 정통적인 신앙이라고 말하죠. 그것도 하나의 문화 그리고 역사이기 때문에 존중할 필요가 있다. 난 비난하자는 건 아니다. 그러나 그걸 오늘의 상황에서 그걸 그걸 믿으라고, 젊은이들에게 믿으라고 그게 믿어지겠느냐? 아, 오늘의 청년 왜 교회를 떠나는가? 제가 서시를 다시 한번 올렸는데요. 윤동주 시인이 이게 스물일곱 살 때 정말 청년 시절에 쓴 시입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의 바람에 스친다. 왜 이 젊은이 윤동주는 잎새이는 바람에도 왜 괴로워했을까요? 오늘의 젊은이들은 왜 괴로워하고 갈등을 하고 그리고 왜 교회를 떠나는가? 아까 말한 대로 목숨을 바칠 만한 이 의미를 교회에서 그걸 얻지 못했기 때문에, 밭에 감춘 보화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그걸 교회에서 전해주지 못했기 때문이 아닌가요? 대한민국 교회 안전합니까? 어디 정부의 그 뭡니까? 그런 멘토죠. 대한민국 교회 안전합니까? 염려 없습니다. 왜 염려 없나요? 하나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다. 그리고 이 등불을 밝히고 있는 당신 형제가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너는 달라야 한다. 나는 믿는다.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증언한다. 불타는 논리, 라지본 화이론, 이 불타는 논리는 로이드 존슨의 목사님이 한 말입니다. 불타는 논리. 여러분, 성경은 논리, 구속사입니다. 창세기에서 죄가 들어오자 내가 하리라. 그리고 쭉 내려가 성경 마지막 책 마지막 부분에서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이걸 깨달으면 막 마음이 뜨겁지 않더냐? 막 불이 붙는 거죠. 그의 설교에는 불타는 논리가 있는 거죠. 이 점을 청년들의 마음에 이 불을 붙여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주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뭘 더 원하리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형제의 마음에서는 이 불타는 논리, 이 복음이 불붙고 있는 거죠. 그러나 너는, 그러나 너는, 그러나 너는, 다른 사람 어찌든지 그러나 너는 단지 but you, 그러나 너는 달라야 된다는 거죠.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청년, 그들은 왜 교회를 떠나는가? 그들에게 불타는 논리, 이 불을 붙여주십시다. 아멘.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